이 간장독이 30년 됐다고?
30년 됐지.
그러면 이게 간장을 그 해마다 이 된장이랑 된장 담아서 간장을 이렇게 분리해서 그러면 이제 같이 섞는 거네, 계속 해마다.
여기에 같이 섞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씨간장이지. 씨간장 오래됐지.
오, 야, 그러면 뭐야, 그러네.
새까맣잖아, 새까매.
이게 그러면 항아리가 30년 독이.
30년 더 됐지, 그래도 지금.
그래서 해마다 그러면 이제 다 먹지를 못한 상태에서 그러면 매년 이거 먹을 때 얼마 정도 먹는 거야? 3분의
한 페트병 한 3개, 3개, 4개 정도 먹지.
2. 그러면 야, 이게 한
양이 좀 줄었다가 다시 하면 조금 늘었다가 다시 또 줄었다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한 뭐야? 이게 큰 항아리가 그런데 여기서 한 3분의 1도 못 먹는 거네? 1년에, 그지?
그렇지. 한 페트병 한 4개 정도 먹으면 이렇게
오. 또 그런 다음에 또 이게 된장을 또 담을 때 해가지고 다시 또 붓고 붓고.
또 붓고. 그렇지. 내가 먹는 만큼 계속 추가가 되지. 1년에 한 해씩 거의 양은 거의 뭐 일정하지. 줄었다가 조금 줄었다가 늘었다가.
이 항아리가 30년 넘었는데요. 요 간장을 해마다 조금씩 먹고 나면 그걸 더 채워서 된장을 만들어서 간장을 또 붓고 붓고 해서 이렇게 30년 동안 계속. 와, 대단하다. 오, 이건 언제 담은 거예요? 올해?
이거는 몇 년 됐지. 이거 이제 새 간장을 퍼서 냄새 맡아봐봐. 냄새. 된장 냄새 나지?
음, 음.
새 간장을 하면 이걸 드러내고 새 간장을 밑에 놓고 밑에 있는 거 위에 이제 붓고 이렇게 하는 거지. 왜냐면
그럼 된장 빛깔도 틀리겠네? 아래하고 위하고? 똑같은 거.
속으로 갈수록 노랗지. 공기가 접하고 이러면 새까매지는데 속에 거는 노란 거지.
음,
간장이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돼. 이렇게.
음.
반으로
그럼 이거는 담은 지가 올해?
몇 년 됐지 이것도. 그냥 조금 한 작년,
음.
재작년 하면 되겠다. 작년, 재작년.
그럼 여기 담았다가 이제 예를 들면 소금물, 음.
이게 이제 오래 담으면 이걸 잠깐 덜어내가지고 오래 걸 맨 밑에 넣고 덜어낸 걸 이제 위에 놓으니까 그래야지 되지.
아, 예를 들면 이제 오래 담은 거는 맨 밑에 들어가게끔 하고, 그 위에 있는 걸 이제 털어내서 먹고, 올려놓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항아리 안에 계속 그걸, 저 간장하고 똑같은 방법이네.
그렇지. 된장,
그러면,
그럼 밑에 거는 뭐 평생 못 먹잖아. 그러니까 밑에 걸 이제 위로 올리고 새로 담은 걸 밑으로 놓고 이렇게 커가면서.
음, 해마다 그렇게 해야 되겠대.
그렇지, 그렇게 하지. 원래 이제 떠먹고 나면 이만큼 줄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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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이제 내년 2월까지 모으면 그러면 이제 이만큼 되는 거 덜어내고 새로 치대면 이제 새 거는 밑에 넣고 그게 이제
음, 음, 음.
그럼 보통 1년에 그 뭐야, 매주 몇 대 하는 거야?
난 매주 3장.
세 장을 이렇게?
3장 해가지고 하면 항상
음,
조금 되면 이까지 줄었다가 다시 왔다가 또 줄었다가 계속 그렇게 하지.
음, 음, 음. 그 매주 사가지고 소금물에다 한 50일 정도.
그렇지. 난 100일 된장은 된장이 맛이 없어.
음,
너무 많이 빠져버리면. 한 5, 60일 되면 써.
음,
옛날에 100일 된장 하는데 100일 된장을 하면 이게 메주가 된장이 맛이 없지.
음,
소금물에 너무 많이 담가져 있으면.
좀 짜고 그럴 수 있겠네. 야, 진짜 빛깔 좋다.
이렇게 이제 딱딱 눌려놔야 돼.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면 노란 빛깔 올라오는데 이거 오래 놔두면 하얀 분이 이렇게 피지.
음, 음.
파란 게 아니고 하얀 분이 피는 거야. 하얀 분은 괜찮아.
그럼 똑같이 한, 하여간 뭐, 저게 30년이면 이것도 30년 동안 담았던 거네, 뭐, 그지?
계속 이렇게 있지. 근데 대신 이제 밑에 된장은 계속 이제 위로 올리니까, 간장은 물이 섞여 버리니까 같이 섞이는데 이거는 이래 들으니까 이거는 뭐 아니겠지, 30년.
음, 음, 음. 참.